네, 안녕하세요. 2월 28일 서연구원의 투자일지입니다. 네, 오늘 원래 바이오 종목 중에서 이제 바이오 그런 대장주 중에서 제가 빼놓고 안 했었던 종목이 있어서 그 종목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장 막판에 좀 장이 크게 상승을 했죠. 코스피 종목이 크게 상승을 하면서 대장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좋은 종목들이 이제 다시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제가 뭐 어제도 말씀드렸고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 끝이 아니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은 뭐 새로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발표를 하면서 사실상 실망 매물이 나오고 이제 뭐 차익 실현 물량도 나오고 그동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실망 매물도 나오고 알맹이가 없었던 그런 정책에 어떻게 보면은 투매 물량이 많이 나오면서 그 투매 물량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또 추가적으로 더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상승했던 걸 조금 그래도 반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네. 차트가 부러진 그런 종목들도 있었고, 하지만 제가 이게 단기적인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테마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길게 보시고 외국인들이 모아가는 종목 위주로 정말 어떻게 보면은 배당을 많이 할 만한 현금이 많이 갖고 있는 자사주 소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 위주로 좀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그런 종목들을 계속 지금 리뷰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또 이런 뉴스가 나왔죠. 이제 뭐 요건 이제 어제 나온 건데, 이제 뭐 피치사에 이제 인터뷰를 한 모습이고요. 피치사에서 이제 인터뷰를 요청을 해가지고 이제 린네 대표라는 분과 이제 인터뷰를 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discount, 코리아 discount에 대해 좀 해소에 대해서 좀 좋게 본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왔었고요. 어제 일단은 기획재정부에서 저런 뉴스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자사주 소각에 대한 부분이 또 이제 13% 이제 value-up을 이제 실시를 하면서 사실상 이제 뭐 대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자사주를 소각하고 이제 공시한 기업이 32개고, 어떻게 보면은 32개, 그리고 소각 금액은 6조 4천억. 이게 1년 전이랑 비교했을 때는 두 배가 증가한 규모다라는 건데, 이건 이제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빨리 반응했다는 거예요. 뭐 물론 대기업 위주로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는 추가적으로 이제 아마 대부분의 이제 기조가 예전과는 좀 다른 기조로 갈 겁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제 시작을 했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한국 어떻게 보면은 코스피의 고질적인 문제였거든요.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는 부분. 자산가치가 PBR이 1이 안 된다는 건 자산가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청산가치 수준도 안 된다는 건데 그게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그게 저평가가 돼 있었던 부분인데 이제는 이제 value 프로그램에서 이제는 좀 기업 value 프로그램에서 이제는 이제 좀 그런 저평가에 된 부분이 좀 해소되는 그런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라는 부분으로 제가 좀 의미 있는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물론 단기적인 성향이 강하신 그런 주주 뭐랄까 투자자분들이 많아서 우리나라는 좀 단타시는 개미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종목들보다는 뭐 바이오나 뭐 그런 반도체 급등주 위주로 또 AI 종목 위주로 아마 매매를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좀 멀리 보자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동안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만 계속 뭐 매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보유하고 계셨으면 큰 수익이 나실 수 있는 부분이었거든요. 오늘 하루만으로도 큰 수익이 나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좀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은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좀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급히 일단은 이제 얘기를 바꿨어요. 준비한 이야기를 이제 내일 하도록 하고, 어제 이제 오늘 준비한 종목에 대해서 내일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좀 나누는 그런 짧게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사주, 일단은 소각 규모가 가장 컸던 기업은 역시 삼성이죠. 예, 삼성물산이 가장 컸고 1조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하거나 소각하기로 결정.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삼성이 가장 빠르게 반응을 했고요. 삼성물산이 가장 빠르게 반응을 했고, 이제 삼성생명도 조만간 이제 또 그런 발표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제가 오늘은 뭐 확인을 안 해봤는데 어제까지는 나온 게 없었거든요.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조만간 발표한다 할 거다라는 얘기만 했고, 자사주 이제 소각이나 이런 거에 대한 또 이제 아무튼 의중은 할 거라는 의중은 비쳤기 때문에 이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현금 여력이 가장 많은 보험사이기 때문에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보험사 중에서 유일하게 한 종목을 삼성생명을 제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었잖아요. 며칠 전에. 어젠가요? 그저께인가요? 네. 근데 아무튼 뭐 오늘 좋은 모습을 또 보여줬고, 또 이런 뉴스도 나왔습니다. 뭐 이제 아까 이건 말씀드렸지만 뭐 기재 일단은 지금 기재차관 밸류업 지원 방안 단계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뉴스 인터뷰를 했어요. 그런데 일단은 뭐 기획재정부 차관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말에 좀 힘이 있는 부분이고, 앞으로는 지금 뭐 이런 투자은행, 글로벌 홍콩 투자은행 뭐 그런 글로벌 은행 앞에서 이제 간담회 같은 걸 했는데, 이런 것도 어느 정도는 좀 효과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요게 좀 크게 먹혔죠. 페널티가 없는 알맹이가 어떻게 빠진 그런 정책이다라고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laughs> 오늘 금감원장이 기준 미달하면 뭐 상장 폐지 시켜버리겠다 이런 얘기를 해버리니까, 거래소를 퇴출시켜버리겠다 하니까 이제 시장이 되게 강하게 반응을 한 거죠. 강제성이 없는 부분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강하게 나오니까, 예, 금감원에서 이렇게 강하게 나오니까 아무래도 바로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앞으로 또 뭐 그런 세제에 대한 게 어떻게 보면 좀 가장 직접적이잖아요. 이제 상장 폐지에 대한 것도 있겠지만 뭐 이런 페널티도 있겠지만, 이제 세제에 대한 부분도, 세제 혜택에 대한 부분도 이제 구체적인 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계속. 그래서 일단은 앞으로 이쪽은 계속 value 프로그램 이쪽은 좋은 이슈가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중에서 업종별로 대표주들이 있잖아요. 대장주들. 그 종목들에 대해서 좀 단기적인 성향이 아니라 좀 길게 보시고 투자를 좀 길게 하시는 방향으로 하시면 수익이 제가 생각할 때는 꽤 많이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급등주 테마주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안정적으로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이런 value 프로그램에 관련된 종목들이 대부분 고배당이고 자사주 소각이 가능한 그런 현금이 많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정책이 나와서 주가가 급등하는 거는 2차적인 부가적인 수익인 거고, 근본적으로는 배당도 고배당도 받고 자사주 소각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혜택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꽁 먹고 알먹기 하는 그런 종목들이거든요. 대부분 굉장히 우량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그래서 저는 너무 이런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가치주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지금 부각되는 그런 모습인데 올 초에 굉장히 지금 핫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보면은 제가 생각할 때 우리나라 그런 코스피 같은 경우는 너무 좀 편중돼 있어요. 종목들이, 업종들이 어떻게 보면은 물론 그 수익성이 많이 나고 지금 핫한 그런 거는 바이오랑 그다음 IT 같은 경우잖아요. 네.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그런 쪽으로만 너무 매수세가 몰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업종 쪽에서는 인기 없는 업종들에서도 좋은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너무 소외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어떻게 보면 value 프로그램에 인해서 그런 게 좀 어떻게 보면 좀 그런 어떻게 보면 키 맞추기 장세가 연출이 되지 않을까. 그동안 좀 소외받았던 종목들, 어떻게 보면 좋은 원래 가치를 인정 못 받았던 그런 종목들이 좀 인정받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근본적인 우리나라 코스피에 저평가되는 부분, 저평가 디스카운트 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그런 주주 환원적인 게 너무 약하다는 부분이 이번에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물론 단계적으로 해소가 되는 부분이겠죠. 하지만 일단은 방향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부분으로 좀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주주 환원 정책을 요번에 이제 내놓은 회사들이에요. 삼성물산이 제일 먼저 이렇게 내놨죠. 삼성물산이 보유 자사주 중에 3분의 1 소각하고 우선주 전량 소각 발표, 그 다음에 잔여분은 내년이랑 이제 내후년에 3분의 1씩 소각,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센 굉장히 강한 그런 정책을 내놨어요. 발표를 했어요. 공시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현대차도 마찬가지죠. 현대차는 뭐 가장 어떻게 보면 이상적인 그런 부분이니까 자사주 이제 소각하고, 그 다음에 분기마다 배당하고, 그 다음에 기아차도 마찬가지로 상반기 내에 50% 소각, 그 다음에 3분기까지 경영 목표 달성 시 100% 확대, 그 다음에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에 따라서 5천억 자사주 매입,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대기업들이 자사주 매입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놨거든요. 이런 걸 바로 이런 주주 환원책을 내놓은 기업들은 지금 주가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메리츠증권이 원래 예전부터 이렇게 계속 했던 회사이기 때문에 뭐 아주 어떻게 보면은 표본이죠. 우등생이죠. 이런 가장 이상적인 그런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주주 환원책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제 다른 그런 대기업들도 이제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주주환원책이 나온, 강한 주주환원책이 나온 그런 회사들은 주가도 굉장히 강하게 반응하고 있다라는 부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동안 좀 많이 종목들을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물론 제가 소개시켜드린 종목들이 바로 못 간 종목들도 있고, 뭐 아직 못 가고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갔다가 다시 내려온 종목들도 있고. 그런데 이 종목들 중에서 물론 뭐 모든 종목들이 다 가진 않았어요. 근데 알테오젠은 엄청나게 갔죠. 네, 제가 이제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1월 16일 날 이제 소개시켜드렸었던 종목인데, 어떻게 보면 그때가 이제 레고캠 바이오가 오리온에 이제 인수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제가 이제 만든 건데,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제 알테오젠이 어떻게 보면 더 많이 갔죠. 레고캠 바이오보다 더 훨씬 많이 갔고, 그만큼 좀 급등을 했었던 부분이고, OCI 같은 경우는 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가 최근에 이제 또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서 이제 좀 부러진 모습인데, 그런 부분은 이제 뭐 실적에 대한 부분 안 좋아지면은 이제 그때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거는 일단은 뭐 영어 100% 종목은 없어요. 그때그때 이제 상황에 맞춰서 이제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 이제 전략을 수정하고, 아니면 뭐 손절에 대한 부분도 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수익 실현에 대한 부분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운용하시면 됩니다. 뭐 슈어소프트테크도 있고, 뭐 삼성출판사, 뭐 코난테크놀로지, 한국 항공우주, 요거는 외국인은 계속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급등은 안 나왔어요. 뭐 오늘 같은 경우 최근에는 어떻게 보면 한화가 더 잘 나가고 있잖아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더 잘 가고 있는데, 일단은 뭐 요것도 외국인은 계속 매집을 하면서 일단은 모으고 있다는 부분으로 보시고, 보유하고 계시면은 일단은 제 생각에 홀딩 관점 괜찮거든요. 물론 단기간에 급등을 안 한다고 해서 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외국인은 계속 일단은 모으곤 했는데, 일단은 기관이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은 좀 약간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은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큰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뭐 여태까지 이렇게 소개시켰더라 세방전지 같은 경우도 급등을 했었고, 뭐 그다음에 뭐 다른 제가 자동차 부품주는 말씀드렸죠. 요거는 단기간에 보는 게 아니라 좀 그냥 일단 소개시켜드리고, 나중에 이제 현대차 기아차 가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부품주들의 수급이 들어오면 그때 이제 움직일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방산주 뭐 풍산홀딩스 굉장히 좋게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한국금융지주, 제가 증권주에서는 한국금융지주 딱 하나 말씀드렸고, 은행은 두 개를 말씀드렸었죠. BNK랑 그다음에 기업은행을 말씀드렸는데 둘 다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은행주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그렇게 탄력있게 못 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물론 하나랑 요런 쪽이, 하나랑 우리 같은 경우는 잘 가고 있죠. 하나, 우리 뭐 이런 애들이 좀 좋았었죠. 근데 그거 외에는 일단은 파인엠텍 같은 경우는 이제 애플이 이제 아이폰 이제 폴더블 폰 이게 좀 연기되면서 이제 아무래도 좀 단기적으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성우하이텍은 급등이 나왔었고 실적이 좋게 나왔죠. 그다음에 S-OIL은 지금 유가가 이제 상승, 제가 볼 때는 이제 상승 추세를 접어들었기 때문에 계속 좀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앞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 현대글로비스, 뭐 기아차 이런 종목들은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기아는 뭐 제가 이거 1월 26일이니까 사실상 모든 아직 상승하기 전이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저 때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나셨을 거예요. 그리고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제가 27일 날, 어제 그저께 이제 제가 이게 하루 뒤에 올라가잖아요. 제가 3시에 업로드 하기 때문에, 3시에 예약으로 업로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뭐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26일 날 촬영한 거거든요. 그래서 27일 날 새벽 3시에 올라간 건데, 그러면 지금 뭐 오늘까지 하면은 지금 오늘이 28일이니까요. 예, 오늘 28일이니까 28, 27. 예. 그러니까 이틀 동안 충분히 뭐 살 수 있는 부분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사실상 뭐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 맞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제가 소개시켜드린 종목들이 다 급등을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그만큼 확률이 높은 종목들, 좋은 종목들을 저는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네, 제가 뭐 리딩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일단 소개시켜드리는 부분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일단은 뭐 지금 기아 같은 경우는 뭐 예전에 소개시켜드렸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급등 나오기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미 녹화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면 되지만, 이거 제가 이미 급등하기 전에 말씀을 드려서 굉장히 큰 수익이 난 부분이고, 그리고 또 뭐 글로비스 같은 경우도 며칠 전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런데 일단은 뭐 요거는 급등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요거는 크게 보면 이제 현대차, 기아차에서 아직 못 간 게 모비스랑 글로비스인데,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글로비스 같은 경우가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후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의선 회장이 현대 모비스의 지분을 가져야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룹에 이제 좀 안정적인 그런 부분인데, 안정적으로 이제 그룹을 이제 어떻게 보면 승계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서 사실상 글로비스 제일 이상적인 게 모비스의 주가가 그대로 있고 글로비스랑 기아차랑 현대차의 주가가 올라가는 거, 그게 제일 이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글로비스 같은 경우에 일단 정의선 회장의 지분이 20%로 가장 많고, 기아차, 현대차도 이제 올라야지 그거를 이제 매각을 하고 사던, 아니면 이제 뭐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이상적인 거는 현대 모비스 지분과 이제 교환하는 방법인데, 일단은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상적인 건 요거는 글로비스는 일단은 그런 정의선 회장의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오르는 게 좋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이상적인 그런 정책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자사주 매입 소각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배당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그런 걸 좀 기대하면서 아직까지는 어떻게 보면 현대차 기아차가 계속 그렇게 급등을 하는데 못 갔다는 부분, 어떻게 보면 못 갔다는 게 더 웃긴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보통 그룹주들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데 이 종목은 너무 못 간 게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의도적인 것도 있지 않나. 좀 폭발하기, 원래는 급등하기 전에 좀 약간 그 매물대를 돌파하기 전에 이렇게 좀 모으면서 어느 정도 매물대 한번 돌파하면 그때부터 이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 종목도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수렴하면서 아직까지는 이제 요런 매물대를 돌파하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인 급등이 나올 거다라는 부분, 제가 예상하는 부분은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으로 보시고 말씀을 드린 종목이고, 이 종목은 이제 계속 모아가시면 되는 부분이죠. 글로비스, 뭐 삼성생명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엊그저께 말씀드린 건데, 제가 이제 뭐 이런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미 많이 올라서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목은 그렇게 단기적으로 끝날 종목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동안 가격 조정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한 거는 좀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예전에 13만 8천원까지 갔었던 종목이고 앞으로는 좀 더 뭐 고배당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자사주 소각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지분 가치만 해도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건데, 오늘 뭐 12% 급등이 나왔어요. 뭐 이게 <laughs> 급등주가 아닌데 이런 급등이 나왔어요. 이게 그러니까 어떤 종목을 사든 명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그 명분이 있는 종목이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뭐 계속 기아차, 현대차 노래를 불렀었는데 기아차 오늘 4.5% 상승했죠. 그 다음에 현대차는 오늘 배당락이 있었음에 불구하고 배당락 날이었어요, 오늘. 그래서 빠졌단 말이에요. 3% 가까이. 그런데 결국에는 4% 가까이 오르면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6% 정도, 7% 정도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요즘에 외국인이 몰빵하는 종목 중에 하나가 현대차, 뭐 하이닉스 요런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IT 종목은 별로 안 좋아해서, 네, 그거는 뭐 이제 개인적인 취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IT 종목 중에서는 top pick은 당연히 하이닉스죠. 그리고 하이닉스가 제일 좋고, 뭐 탄력적인 걸 원하시면 뭐 한미 반도체를 보시는 게 맞는데, 한미 반도체를 보시는 게 맞는데, 일단 뭐 한미 반도체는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네, 이미 너무 많이 올랐죠. 요때 샀어야 되는 부분이죠. 요때 횡보할 때. 네, 아무튼 뭐 제 IT 쪽은 제가 관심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좋은 종목은 알고는 있어도 제가 IT 쪽은 소개시켜 드릴 일이 아마 모르겠어요. 나중에 너무 좋은 게 있으면 소개시켜 드릴 수는 있는데, 아무튼 뭐 그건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요거 빼고도 제가 뭐 삼성생명, 그 다음에 글로비스, 기아차, 현대차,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안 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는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좀 약간 바로 탄력적으로 못 가고 있어요. 그런데 하지만 뭐 아직까지는 자리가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일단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은 계속 매수하고 있고 기관이 매도하면서 지금 못 가고 있는 부분인데 조금 더 요거는 긴 호흡으로 보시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그런 매출도 그렇고 뭐 성장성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삼성그룹에서의 그런 위치도 그렇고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자리가 부담스럽지 않아요. 오히려 없는 분들은 지금 사야 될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거는 추세 이탈 종목이 아니에요. 지금 옆으로를 횡보하고 있을 뿐 조금 더 시간이 걸리는 것 뿐이지 요거는 요럴 때 오히려 안 오를 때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테오젠은 이미 끝났죠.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요런 거는 이미 많이, 아무리 좋아도 이미 많이 오른 거는 이미 이제 관심 종목에서 지우는 게 맞습니다. 네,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일단은 뭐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도, 레고캠 바이오도 그렇고 이거는 뭐 아직까지는 자리 괜찮죠. 네, 그리고 뭐 셀트리온도 괜찮고요. 셀트리온도 괜찮고, 그다음에 뭐 제가 좋아하는 한미약품도 그렇고, 한미약품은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보면은 바이오 제약 요쪽에서는, 제약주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top pick이니까. 네, 그리고 이미 요거는 이제 뭐 영상도 다 찍어서 바이오팜 같은 경우도 제가 생각할 때는 계속 외국인이 계속 몰빵하고 있다. 요거는 좀 길게 보고 좀 가져가실 종목이다. 바이오팜, 삼성바이오팜, 한미약품, 셀트리온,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요 네 개는 일단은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종근당도 좀 괜찮게 보고 있는데, 종근당도 일단은 뭐 지금 근데 길게 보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종근당 요것도 좀 길게 보시고 접근을 하시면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일단은 아직까지는 주가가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대웅도 마찬가지고요. 예, 대웅제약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또 아직까지 너무 바닥이죠. 이거 너무 싸서 문제야 이건. 네. 아무튼 뭐 <laughs> 이런 종목들이 있다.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종근당, 대웅제약, 네, 요런 것도 저는 좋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뭐 오늘 방송이 제가 또 너무 또 이런 종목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자꾸 옆길로 새가지고 너무 좀 말이 길어져요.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20분 안에 무조건 끊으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또 워낙 제가 어떻게 보면 예상했던 방향대로 오늘 전개가 갑자기 돼서 제가 전 좀 며칠 걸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다시 이제 제가 예상한 방향대로 전개가 돼서 좀 기분이 좋아서 영상을 좀 길게 오늘은 좀 남기게 됐습니다. 물론 뭐 어차피 제가 이렇게 길게 남겨도 다 스킵해서 한 3, 4분 정도밖에 안 보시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네. 어차피 뭐 제가 이제 거의 뭐 이제 수다 떠는 그런 방송이기 때문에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내일 이번 주는 이제 내일까지밖에 없죠. 네, 3월 1일절은 쉬기 때문에 예, 아무튼 뭐 나중에 뭐 이제 제가 아이 뭐 어차피 이제 뭐 미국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일이 없으니까 아무튼 네, 뭐 내일 다른 종목 바이오 종목 하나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내일 매매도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